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우리 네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자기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아멘. 어, 어제 어, 박보영 목사님 어머니시죠? 고 서규임 사모님께서 소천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가다락방에서 함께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저는 그 할머니를 자주 뵙지 못했지만 종종 만나 뵐 때가 있었습니다. 그 박보영 목사님 집에 가면은 늘 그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박보영 목사님 어머니시죠. 저는 박보영 목사님 앞에서 얼마나 떨리겠어요. 두렵기도 하고 그 바들바들 떠는 저를 늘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해주셨던 그 할머니를, 그 상냥하게 맞이해 주셨던 그 할머니를 떠올릴 때마다 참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제가 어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받은 은혜가 있어 우리, 우리 성도님과 함께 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아시는 한 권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참 가난하십니다. 정말 가난하세요. 그런데 참 신기한 건요, 그 가난한 그분이 다른 사람들을 정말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 남이 먹을 것이 없다고 하면 자기 돈으로 사주고, 남이 돈이 없다고 하면 다른 사람에게 돈을 꿔서라도 그 사람을 도와줍니다. 또 남이 어려운 일을 겪으면 그 소식을 듣고 바로 그곳에 달려가 함께 아파하고 그 슬픔을 나누는 일에 앞장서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권사님 옆에서 지켜보면 그 권사님이 도와주는 분들보다 그 권사님이 더 가난해요. 더 불쌍하고 더 초라한데도 그 사람들을 자꾸 자꾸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그 권사님께 여쭤봤어요. 아니 권사님, 왜 권사님보다 형편이 더 나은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권사님이 더 가난하고 힘들잖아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 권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그 어려움을 겪어봐서 알아. 저 사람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그래서 내가 못 본 척을 못해. 우리 주님도 그러셨을 거야. 저는 이 권사님을 참 존경합니다. 성도님, 동병상련이라는 사자성어 아시나요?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 불쌍히 여긴다는 뜻이죠. 같은 처지에 놓인 사람들이 서로 가엽게 여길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 십자가의 길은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고통스러울 때도 있지만 주님을 사랑하기에 반드시 가야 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기에 오늘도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님들께 서로 사랑하며 서로 긍휼히 여기며 힘을 내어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결단이 있는 이 새벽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십팔 장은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 눕힌 바로 이 앞장 십칠 장에 나오죠. 이스라엘에게 큰 승리를 안겨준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사울 왕의 아들인 요나단과 다윗이 만나는 그 장면이죠. 골리앗을 무찌른 뒤 다윗의 인기가 날로 날로 치솟았습니다. 사울이 자기보다 인기가 많아진 다윗을 그때부터 시기했던 것 같습니다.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 또한 다윗을 볼 때마다 불편한 마음을 갖는 것은 당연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가 아버지 다음으로 왕이 돼야 되는데 자꾸 다윗이라는 사람이 왕이 될 것 같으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런데 요나단은 어찌된 영문인지 요나단이 다윗을 보자마자 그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 마음과 하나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보자마자 마음이 합해지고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요나단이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무엘상 십사 장을 보면 요나단이 어떤 사람인지 나옵니다.
그 이스라엘 전쟁 초기에 전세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완전히 밀리기 시작했어요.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요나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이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요나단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버지를 위해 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승리할 가능성이 지극히 낮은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함께 그 적진 속으로 뛰어 들어갔던 것입니다. 누구랑 비슷하죠? 바로 다윗하고 비슷하죠. 다윗은 어땠습니까? 그 삼 미터 넘, 넘는 거인 골리앗이 나타났을 때 골리앗은 여호와의 구원하심, 아, 다윗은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 칼과 창에 있지 않다고 얘기하며 골리앗에게 뛰어나갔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거대한 적 골리앗과 맞서 싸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다윗과 요나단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그 둘 사이는 갈등이 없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 다음으로 왕위를 계승받는 왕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보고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다윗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다윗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실 왕이심을 알아봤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절 십칠 절 말씀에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요나단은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가 승리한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함께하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했던 요나단은 골리앗과 그 전투에서 다윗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바로 이 다음에 이스라엘 세울 왕의 바로 다윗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윗을 자신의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시작.
요나단과 달리 사울은 다윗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자신에게 필요해서 아버지 집에 가지 말고 왕궁에 머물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 절 우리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해왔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었다고 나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저는 요나단이 다윗에게 겉옷, 군복, 칼, 활, 띠 이 주는 장면을 보고 다윗과 요나단이 맺은 언약이 단순히 친구 간의 우정이 아니라, 약속이 아니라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고 왕이 될 다윗에게 충성을 다짐하는 요나단의 맹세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나단은 왕자의 겉옷과 왕자의 군복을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요나단이 왕자의 상징인 자신의 옷을 주었다는 것은 다윗에게 왕자의 신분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다윗에게 자신의 무기도 건네줍니다. 자신의 칼을 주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내놓으며 이제 충성을 하겠다는 맹세와도 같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겉옷과 군복과 칼, 활, 띠를 주는 것은 단순히 요나단을, 요나단이 다윗을 너무 사랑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정말 이제는 다윗을 왕으로 인정합니다라는 그 표현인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내가 왕자고 당신이 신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이 왕이고 나는 당신의 신하라는 요나단의 고백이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던 요나단은 하나님의 승리가, 하나님의 왕권이 자신의 아버지 사울에게서 다윗으로 옮겨진 것을 인정하고 다윗을 생명과 같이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요나단은 다윗의 처지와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하는 믿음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였기에 이 십자가의 길을 우리 필그림 성도님들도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 긍휼히 여기며 서로를 위하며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한 성도님께서 갑상선 암 진단을 받아 수술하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저는 그 성도님의 손을 꽉 붙잡으면서 꼭 기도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제 마음이 얼마나 뜨겁던지요. 왜냐하면 저분도 내가 겪었던 일들을 겪으시겠구나 라는 생각에 그 동병상련의 마음이 들어 눈물이 나고 슬펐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드는 길로 가시겠구나 라는 믿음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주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요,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 내가 가진 이 병 안 낫으면 좋겠다. 하나님, 저는 암이 낫지 않아도 괜찮으니, 정말 정말 괜찮으니 암이 낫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왜 이런 기도를 하게 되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암에 걸린 것이 저주입니까? 사업에 실패하고 가정이 깨지는 것이 저주입니까? 그럼 반대로 건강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자녀들이 다 잘 되면 축복입니까? 저는 암에 걸린 것이 저주가 아니라 암에 걸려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지 못하는 것이 저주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에 어려움이 생겼는데 여전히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마음, 그것이 저주입니다. 사업에 실패하는 것이 저주가 아니라 사업에 성공해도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저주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흉화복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다 죽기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이 모든 잠깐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날이 옵니다. 그 심판 앞에 섰을 때 주님은 나를 보고 뭐라고 하실까? 너 정말 나를 사랑했니? 너 정말 나를 사랑해서 내가 말한 말대로 순종하며 죄와 싸우며 회개하며 돌이키며 살아왔니? 저는 정말 중요한 거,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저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주라고 말하지만 그것을 통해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다면 그것은 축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축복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을 통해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저주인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더 간절히 나아가게 하는 이 병이 저에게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저는 제가 암에 걸렸는데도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고쳐주었습니다 라는 이 간증 참 은혜가 되지만 저 정말로 이런 간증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암에 걸려 열심히 치료하는데도 낫지 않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정말 주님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이 병이 낫지가 않아요. 그 성도님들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저 사람은 나았는데 왜 나는 안 낫지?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시나? 나 버림받았나? 이런저런 생각하며 괴로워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정말이에요. 성도님, 저는 낫지가 않네요. 저도 폐 전이가 됐는데 여전히 낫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성도님의 그 마음 너무 잘 이해합니다. 너무 잘 알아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정말 이해해요. 힘내세요, 성도님. 우린 이 병 때문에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리잖아요. 우리 주님 걸어가신 이 길 끝까지 믿음으로 함께 가요. 저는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고난에 있고 어려움에 있는 그 성도님들에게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겪는 이 어려움들, 하나님을 끝까지 놓지 말라는 은혜의 끈입니다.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저는 여전히 아프고 여전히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고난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과 평생 함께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서로 하나가 되길 힘쓰며 이 믿음의 길, 이 승리의 길 끝까지 함께 걸어갑시다.